결국 우리의 믿음의 생활은 하나님에 대한 반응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응입니다. 살아있는 신앙의 사람은 반응하지요. 그러나 죽어있는 신앙은 반응할 수가 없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반응하라는 겁니다. 반응하라는 것이지요. 뭔가 말씀을 듣고 거기에 행동을 취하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도 귀하게 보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믿음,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유심히 지켜보시고 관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도 그와 동일한 말씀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먼저 읽은 요한복음 9장에 나오는 말씀, 태어나면서부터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납니다. 얼마나 불행합니까? 오늘 이 자리에는 그런 분 한 분도 없어요. 만약에 내가 태어났는데 소경으로, 벙어리로, 귀머거리로 태어났다고 생각해 보시죠. 내가 태어났는데 절름발이로 이렇게 태어났다고 생각해. 얼마나 여러분 불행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까지 내가 사지를 움직이면서, 팔다리를 움직이면서, 온몸을 움직이면서 오늘 이 시간까지 살아올 수 있게 해주신 거 감사하셔야 됩니다. 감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욕심이 많아서, 우리가 죄되어서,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우리가 세상적이 되어서 그저 돈 없는 것만 근심하고 걱정하고 불평하고 돈만 있으면 감사하지, 내 삶을 이렇게 사지를 움직이면서 살아다닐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까지 수십 년을, 몇십 년을, 5, 60년을, 7, 80년을 하나님 이렇게 해주신 거 감사하셔야 됩니다. 감사하셔야 됩니다. 얼마나 불행했겠어요. 하루하루가 소경으로 태어났으니까 고통이 하루하루가 죽는 것이야. 죽는 날까지 이 사람은 고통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소경으로 태어난 이런 사람들 무엇이라고 생각했는가? 죄로 인해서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 정신적인 고통이 얼마나 크겠어요? 얼마나 크겠어요, 여러분? 그 고통 속에 이 사람이 살아갑니다. 이것을 보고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이렇게 소경으로 태어났는데요, 누구의 죄입니까 대체? 이 사람 본인의 죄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부모의 죄입니까? 하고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는데 뜻밖의 대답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뭐라고 예수님께서 뜻밖의 대답을 하셨습니까?
너희들이 생각한 것처럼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지어서 이 사람이 저주를 받아서 이렇게 소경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려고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나게 했다. 뜻밖의 말씀이지요. 뜻밖의 말씀이지요. 죄 때문이 아니다. 죄 때문이 아니다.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그 소경을 고쳐주셨어요. 실로암에 가서 내 눈을 씻어라. 그 소경이 가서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었더니 보게 되는 기적의 역사가 그의 삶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할 구세주라는 것을 확실하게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어떤 질문인가 하면, 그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 하심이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어떤 불행이 다가올 때, 어떤 고난이 다가올 때, 어떤 질병이 다가올 때, 어떤 사고가 다가올 때, 어떤 우리에게도 신체적인 불구가 있을 때, 그때도 그 안에, 그 고난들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습니까? 그 소경에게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었다면 오늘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소경을 고쳐주신 것처럼 그의 문제를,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의 문제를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소경에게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다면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면 오늘 내가 당하는 이런저런 고난들을 하나님께서는 해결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몇 가지 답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당하는 모든 고난 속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당하는 모든 고난 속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고쳐주시고 다 해결해 주시지는 않아요. 소경을 고쳐주고 해결해 줬는데요. 왜 내 거는 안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는, 고난을 주시는 경우에 그 고난을 해결해 주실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지 않을 때도 있어요. 고린도후서 12장에 바울 사도가 나옵니다. 바울 사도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너무 아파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바울 사도는 그 질병을 뭐라고 표현했는가 보면 사단의 가시라고 표현했습니다. 너무 아프게 찌르니까, 너무 아프게 찌르니까, 그 질병 때문에 견딜 수가 없으니까, 너무 심각한 질병이니까 이 바울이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응답 안 하세요. 두 번 기도해도 응답, 세 번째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그 기도에 응답을 하셨어요. 뭐라고 응답을 하셨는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나의 능력이 네가 약할 때에 온전히 나타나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바울 사도가 가지고 있는 그 질병, 그 아픔, 그 가시와 같은 그 고난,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그 고난이 있는 것을 하나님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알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문제를, 그 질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지 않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거 가지고 있으라는 거죠. 가지고 있으라. 왜 가지고 있으라고 그랬습니까? 본문에 보면, 12장에 보면 바울 사도를 통해서 너무 많은 큰 기적들이 나타나니까 바울 사도가 교만해질까봐, 자고할까봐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의 그 사단의 가시 질병을 주셨고, 그리고 바울 사도가 그 가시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약해질 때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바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에게 고난을 주셨고 질병을 주셨고, 그리고 그 질병을 고쳐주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고난은 뜻과 계획이 있어서 기도하면 하나님 즉시 응답하시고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러나 어떨 때 하나님께서는 뜻과 계획이 그에게 있지만, 그래 그 가운데 그에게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을 안 해 주실 때도 있어요.
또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아무리 간절히 기도하고 호소하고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침묵을 지킬 때 있어요. 마치 안 계신 것처럼 경험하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존재하지 않는 분인 것처럼, 없는 하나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예 잠잠히 침묵을 하고 계실 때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누가 이것을 경험했습니까? 욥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 험한 시험 속에, 그 어려운 고난 속에 떨어져서 하나님 내 지은 죄가 뭡니까? 내 지은 죄가 뭡니까? 하나님 나타나 나에게 말씀하시면, 그래서 지적해 주시면 내가 그 죄를 좀 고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은 죄가 뭡니까? 내가 아무리 내 자신을 살펴보아도 지은 죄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나타나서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그러면 고치겠습니다. 이 욥이 고난 중에 여러분, 욥이 당한 고난과 같은 고난을 받은 사람이 이 세상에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 엄청난 시련 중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호소하고 부르짖는데도 하나님 뭐 하십니까? 침묵하세요. 없는 하나님처럼. 그래서 욥이 뭐라 그럽니까? 앞으로 가도 안 계시고 뒤로 가도 안 계시고 오른쪽으로 가도 안 계시고 왼쪽으로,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마치 욥에게 없는 하나님처럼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욥에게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욥에게 있지만 욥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 응답 안 하셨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나타나셔서 욥의 의로움을 증명하시고 욥을 축복해 주시는 그 역사를 여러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요셉의 삶을 봅니다. 요셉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죠, 여러분. 있는데 요셉이 어떻게 됩니까? 노예로 팔려가죠, 여러분. 노예로 팔려가서 몇 년을 지냅니까? 13년을 지내요. 13년이 짧습니까? 깁니까? 13년이 여러분 짧습니까? 깁니까? 긴 시간 아닙니까? 그 기간 동안에 요셉은 고통을 받죠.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지 알지 못하죠, 여러분. 그런데 13년이 지난 후에 요셉이 서서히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형들이 왔을 때 뭐라고 합니까? 나를 노예로 판 것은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때 가서 깨달은 거예요. 그때 가서 여러분 깨달은 거예요. 오늘 우리도 고난을 당할 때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 이러시냐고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시간이 가도 여러분 몰라요. 여러분. 그러나 어느 순간 어느 시간이 지나서 서서히 하나님의 뜻이 이거였구나라고 깨닫는 때가 여러분 있게 됩니다. 또 우리는 요나를 봅니다. 요나가 여러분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배를 탔지만 배가 이제 파손될 상황이 됐을 때 왜 요나가 그런 고통을 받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너는 이것을 해라. 너는 이것을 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불순종하지 않습니까? 불순종했기 때문에 요나가 고통을 받고, 그러나 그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철저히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요나를 그 고난 속에서 건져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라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속에 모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어요. 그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는 고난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그 고난을 내놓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즉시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해결해줘요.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안 도와주실 때도 있어요, 여러분. 이럴 때도 여러분 절대 낙심하시면 안 돼요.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하나님 아예 침묵하고 계실 때도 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서 도와주시는 역사도 여러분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고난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하나 서서히 점진적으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세요. 그리고 어떨 때는 내가 하나님 앞에 요나처럼 불순종해서 고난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셔야 돼요. 회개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 많아요. 회개해야 돼요. 우리들이 이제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당할 때 그 고난을 해결해 주셔도 하나님의 뜻이고, 그 고난을 해결 안 해 주셔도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도 바울 보십시오. 그 가시 내 빼주지 않겠다. 그 가시 빼면 내가 고통당하고 교만해지니까, 내가 하는 일처럼 내가 드러나니까 내 그 가시 빼주지 않겠다. 너는 그 가시 안고 낮아져라, 약해져라. 그러면 내가 너를 통해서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다가올 때 그것을 해결해 주셔도 하나님의 뜻이고, 해결을 안 해 주셔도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고난과 시련이 있건 없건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아야 돼요. 잘 되건 안 되건, 기도의 응답이 있건 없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변함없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신앙의 사람들이 돼야 돼요. 아, 하나님 왜 해결 안 해주십니까? 고난과 시련 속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 안 해주시고 해결 안 해주셨다고. 그래서 여러분 신앙에서 떨어지거나 신앙에서 이탈하거나 신앙을 포기하거나 다시 신앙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일 있으면 되지 않아요. 여러분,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어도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끝까지 믿음으로 따라 나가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그의 삶을 뒤집어 주시고 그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의 삶에 큰 기적을 나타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요, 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응답해 주지 않고 더 어려움 속으로 이렇게 빠져들어갑니까? 하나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 응답 안 해주셔요. 해결 안 해주셔요. 그럴 때도 믿음 버리지 않으셔야 돼요. 어려움이 다가올 때 우리가 가져야 할, 우리가 곤란 중에 꼭 가져야 할 세 가지 신앙이 있어요. 앞에 스크린을 봅니다. 고난 중에 가져야 할 세 가지 신앙 꼭 가지셔야 돼요. 모든 고난 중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감사하는 신앙 가지셔야 돼요. 아, 내 이 고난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감사하는 신앙. 원망하시면 안 돼요. 불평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불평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없어요, 여러분. 고난 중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감사하는 신앙. 두 번째는 뭡니까? 모든 고난 중에는 누가 같이 계십니까? 하나님 같이 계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변함없는 신앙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모든 고난 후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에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말씀대로 사셔야 돼요. 신앙 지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어느 날 다 하나님 가져가세요. 다 가져가세요, 여러분. 다 가져가세요, 여러분. 다 가져가세요, 여러분. 그때 가슴을 치면서 그때 내가 말씀대로 살걸. 늦었는데 뭐 어떻게 다 뺏어간 후에 그때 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 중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감사한 거죠, 여러분. 나 같은 것을 향해서 뜻을 두고 계시다니, 이루려고 하시는 뜻이 있다니 감사한 거죠, 여러분. 그리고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지 않고 나와 함께 계시니 여러분 변함없는 신앙, 감사하면서 변함없는 신앙을 유지해야죠, 여러분. 그러면서 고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꼭 뭘 주십니까? 꼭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 신앙, 감사하는 신앙, 변함없는 신앙, 말씀대로 사는 신앙, 꼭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굳게 붙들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26장 3절로 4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심지가 견고한 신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